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안녕하세요, 수정가족 여러분. 일월 십일 금요일 소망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누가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처음부터 목격자와 말씀에 일꾼된 자들이 전하여 준 그대로 내력을 저술하려고 붓을 든 사람이 많은지라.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이 주님과 함께 했던 공생애의 시간들을 성령의 감동에 의해서 기록했습니다. 마태가 또 마가가 또 요한이 기록을 했습니다. 누가는 그런 말씀의 목격자 된 자들의 글을 인해서 자신이 근원부터 자세히 살핀 후에 데오빌로 각하에게 써보내는 내용으로 글을 시작을 합니다. 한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을 받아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절 말씀처럼 이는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하려 함이로다. 알고 있지만 더 깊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신앙이 그렇습니다. 알고 있는 머리의 지식이 가슴의 지식으로 깊어져야 합니다. 내려가야 합니다. 누가는 아비야 반열의 제사장 사가랴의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의 아내는 아론의 자손으로 엘리사벳이었습니다. 이 두 사람은 하나님의 뜻대로 열심히 사는 가정이었습니다. 뼈대가 있고 신앙의 계보가 있는 두 사람의 만남은 신앙을 힘있게 세워가는 디딤돌이 되었습니다. 육 절에 특별히 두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의인이었다고 성경이 말씀합니다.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흠이 없이 행하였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기쁨이었습니다. 말씀 안에 서로가 인생을 향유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이 가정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은혜가 충만한데 자식이 없는 것입니다. 엘리사벳이 잉태를 못함으로 그들에게 자식이 없고 두 사람의 나이가 많더라. 얼마나 많은 시간 기다림 속에 지침과 또 피곤함을 경험했겠습니까? 하나님에게 얼마나 많은 의문을 던졌겠습니까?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주의 뜻 가운데 살아갑니다. 그런데 자녀가 없습니다. 특별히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는 이 가정은 대를 이어 하나님의 일들이 진행되도록 만드는 은혜의 가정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일이 중단될 수밖에 없는 현실 앞에 얼마나 많은 낙심과 또 고민이 많았겠습니까? 그런데 나이도 많았다 성경이 말씀합니다. 이제는 지칠 대로 지쳐 있습니다. 그때 마침 그 반열의 차례대로 제사장의 직무를 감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백성이 분향하는 시간에 밖에서 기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여전히 자신들의 자리와 역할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현실의 문제가 어떠하든지 하나님 앞에서 감당할 신앙의 내용은 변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일상적인 신앙의 행위 속에, 자리 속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오늘 십일 절 말씀처럼 주의 사자가 그에게 나타나 향단 우편에 선지라. 하나님의 사자가 기도의 응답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가정 속에 가장 갈급한 문제를 해결하시는 하나님의 응답을 전해주는 사자가 나타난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다 아십니다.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때에 하나님의 것으로 응답하시는 분, 그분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 인생을 채우시는 하나님 앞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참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오늘도 큰 믿음 안에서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승리의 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날씨가 많이 좋지 않은 상황인데 운전 건강들 조심하시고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에게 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